안녕하세요, mimehouse입니다. 플리츠 시스루 가디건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렇게 살짝 다 비치는 감이 있는 플리츠 가디건입니다. 플리츠 패턴도 기존의 잔잔한 플리츠 패턴이랑은 살짝 틀리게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사각 패턴으로 얇게 아주 들어가 있는 옷입니다. 이렇게 다 비치는 감이 있는 이런 시스루 종류의 플리츠 가디건 같은 경우는 여기저기 두루두루 활용하기가 너무너무 좋고요. 지금 제가 입고 있는 게 흰 색상 그리고 검정 색상입니다. 단추로 이렇게 목선부터 끝까지 깔끔하게 되어 있으면서 패턴 자체 자세 보여드리면은 이런 패턴입니다. 이렇게 앞뒤로 패턴 들어가 있고, 이런 가디건 같은 경우에는 여름에 정말 수영복 위에 입으셔도 되게 예쁘시고, 이거는 정장 핏으로 저처럼 위에다가 밑에다가는 그 정장 바지에다 같이 착용하셔도 예쁘시고요. 그렇게 입으시면 정장 핏으로 정말 깔끔하고 정말 멋스럽게 입으실 수 있고, 안 그러면 청바지 위에 밑에다가 입고서 입으시면 또 캐주얼한데 뭔가 좀 세련되고 갖춰져 입은 듯한 느낌으로 충분히 멋있게 입으실 수 있습니다. 단추가 위에서부터 이렇게 좀 깔끔하게 되어 있어서 단추 자체를 다 이렇게 여며가지고 입으실 때도 멋스럽고요. 위에는 단추를 한두 개 풀러가지고 살짝 오픈해서 입은 느낌도 되게 멋있습니다. 제가 끝까지 단추를 다 한번 잠가본 상태에서 지금 착용한 컷이고요. 이렇게 제가 지금 바지에다 입고 있는 거는 플리츠 저희 약간 사선으로 패턴이 들어가 있는, 플리츠 하면 딱 기본적으로 생각나는 그런 항아리 핏의 바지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발목에 살짝 조이면서 이런 식으로 발목 부분에 살짝 모아지는 느낌이지 전혀 조이는 답답한 느낌은 전혀 없습니다. 패턴 자체는 지금 이런 패턴, 지금 이거 보여드리는 상세컷과 똑같은 패턴으로 들어가 있는 약간 항아리 핏에 발목을 모아주는 항아리 핏의 바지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원단 같고요. 이렇게 패턴은 같은데 이 바지는 이렇게 통이 넓은 바지, 두 가지 핏으로 둘 다 입으실 수 있습니다. 이 통이 넓은 이 바지 입으면 약간 치마 바지 입은 듯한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고, 제가 지금 입은 거는 약간 조거 바지 느낌이에요. 살짝 발목을 모아지는, 이렇게 입었을 때 정말 멋스럽고 세련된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상세컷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은 위에 단추를 한두 개 풀러서 입으셔도요 되게 예뻐요. 얘가 이제 풀르면은 이 자체가 옷 자체가 힘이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살짝 카라 있는 것처럼 이렇게 벌어지고요. 이렇게 해서 한 위에 한 두세 개 정도 단추를 풀렀을 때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입으실 수 있고 다 오픈해서 걸치더라도 너무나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습니다. 우선은 부피 차지 전혀 안 하면서 가볍고 또 여름철에는 이런 가볍고 다 비치는 감이 있지만 입고 안 입고도 또 실내에서 많이 차이가 나기 때문에 하나 갖고 다니면서 두루두루 여행 다니실 때는 여기저기 활용하기 너무 좋고요. 저는 지금 안에다가는 정말 다 이렇게 비치는 감이 있는 시스루 플리츠 티 착용하였습니다. 이 시스루 티는 지금 검정, 흰색, 약간 보라 또 파란색도 나오고 있고요. 색상 다양하게 나오고 있는데 이거는 정말 사계절용으로 안에다가 받쳐 입기에는 너무나 좋은 티입니다. 다 비치는 감이 있어서 안에다가 이너 이렇게 런닝으로 된 거 하나 받쳐 입고선 입으시면은요, 정말 입은 듯 안 입은 듯 정말 멋스럽게 입으실 수 있고, 이거 하나만 입었을 때도 제가 상색거 한번 보여드리면은 이런 식으로 살이 다 비치는 감이 있어요. 그래서 여름에 맨살로 나가기가 조금 걱정스럽고 햇볕 같은 데도 많이 저희가 타잖아요. 그럴 때는 이런 이너티 얇은 거 다 비치는 감이 있는 거 입으시면 너무 좋고요. 운동하실 때도 이런 거 정말 일부러라도 하나 더 토시도 저희가 끼잖아요. 이런 식으로 다 얇은 비치는 시스루 플리츠 티 하나 입으면 정말 멋스럽고 세련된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습니다. 가디건을 빼고선 제가 시스루 티만 입었을 때 느낌은 이런 느낌입니다. 제가 안에다가 흰색 시스루 티 입은 상태에서 검정색 잠깐 걸친 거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흰색에 검정 걸쳤을 때는 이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단추를 다 풀렀을 때 그냥 딱 하나 걸치기에는 너무나 가볍고 정말 입은 듯 안 입은 듯 입을 수 있는 옷이고요. 우선 착용감도 너무 좋고 정말 넉넉한 사이즈예요. 입는 분에 따라서 충분히 얘는 늘어나면서 전혀 끼는 부담감 없고 가볍고 정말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옷입니다. 이런 식으로 사이즈는 77 반까지는 정말 편안하고 88이신 분도 충분히 가능해요. 88이신 분은 만약에 입으실 때 이런 식으로 그냥 약간 볼레로 느낌으로 딱 걸친 듯한 느낌으로 입으시면 이러실 것 같고, 아니면 단추를 채웠을 때는 정말 깔끔하고 멋있게 입을 수 있는 가디건입니다. 사이즈 구애 없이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는 가디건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검정 색상입니다. 제가 지금은 안에다가 검정색 시스루 티를 한번 착용해 봤습니다. 이런 식으로 정말 얇고 가볍고요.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는 옷. 이렇게 안에는 시스루 티 같은 경우는 이 암홀 부분이 이 정도로 늘어나는 옷이기 때문에 77 정도까지, 77 반이신 분까지는 편안하게 입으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제가 지금은 밑에다가 조금 전에는 이렇게 살짝 발목으로 모아지는 느낌이 있는 플리츠 바지랑 같이 착용했고요. 이 플리츠 바지는 이런 식으로 배기핏으로 살짝 발목 부분이 모아지는 느낌의 배기핏으로 되어 있는 바지입니다. 이런 느낌. 허리 밴딩은 이렇게 그냥 고무줄로 되어 있고요. 정말 편해요. 이거는 88이신 분까지도 충분히 정말 멋스럽게 입을 수 있는 플리츠 대표적인 바지 모양이고요. 지금은 제가 약간 통이 넓은 치마 바지 느낌의 바지를 같이 착용하였습니다. 여기다가 이렇게 검정색 착용한 느낌이고요. 이렇게 통이 넓은 거 아니면 이런 거 말고 그냥 기본 플리츠 일자 바지랑도 같이 착용 가능하십니다. 이런 일자 핏의 바지. 지금 이 바지는 살짝 간절기용으로 도톰하게 나온 바지고, 이거랑 전체적으로 모양이 밑단에 이렇게 살짝 접은 듯한 느낌이고요. 이 앞에 주머니 없이 그냥 깔끔한 스타일로 나온 여름까지 입을 수 있는 일자 바지도 있습니다. 일자 바지에다가 깔끔하게 입으셔도 정말 멋있으시고, 청바지 위에 입으셔도 정말 멋있게 입을 수 있는 가디건, 그리고 안에 있는 시스루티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지금은 안에 검정색 시스루티 입고 이렇게 검정색상 이렇게 단추를 다 채운 모습이고요. 이런 식으로 입었을 때 정말 멋스럽고 세련된 느낌으로 그냥 다 표현하실 수 있고, 이 가디건 같은 경우는 진짜 하나 가지고 계시면은 어디든 가방 속에 돌돌 말아서 갖고 다니시면서 활용하기에는 너무나 좋은 옷입니다. 여름철에 그리고 휴양철에 놀러 가서도 충분히 여기저기 활용했을 때 멋스럽게 입을 수 있는 가디건과 안에 있는 시스루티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검정 색상과 지금 화이트 색상 두 가지 있고요. 전체적인 기장감은 67 나오고 있고요. 암홀 부분 정말 넉넉하기 때문에 이 가디건 같은 경우는 정말 88이신 분까지도 충분히 착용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안에 있는 시스루티는 이 암홀 부분이 25 정도까지 뿐이 안 늘어나기 때문에 한 77이나 77 반까지 암홀 부분 확인하신 다음에 안에 있는 시스루티 소개시켜 드릴게요. 저희 플리츠 한지 티로 나와 있는 옷이고요. 살짝 이렇게 반짝이가 과하지 않게 들어가서 정말 멋스럽게 입을 수 있는 옷입니다. 이 한지티의 특징은 정말 입었을 때 착용감이 너무나 가볍고 입은 듯 안 입은 듯 정말 가볍고 부드러운 느낌으로 입을 수 있는 티고요. 또 이렇게 기본 카라에다가 단추까지 들어가 있어서 정말 깔끔하게 입을 수 있는 플리츠 티로 활용하시면 너무나 좋은 옷입니다. 이렇게 제가 입고 있는 게 검정 색상이고요. 이렇게 팔은 7부 소매로 나와 있고 팔 자체도 그냥 일자빗으로 뚝 떨어지는 팔에다가 그렇게 달라붙지 않는 팔이기 때문에 입었을 때 정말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옷입니다.
가벼우면서 편안하게, 그리고 소매통도 달라붙지 않고 넉넉한 사이즈로 나와 있고요. 전체적인 기장감 지금 55 나오기 때문에 이 길이감만 체크하신 다음에 주문하시면 되실 것 같고, 저는 밑에다가는 저희 플리츠 일자 바지 같이 착용하였습니다. 이 일자 바지는 간절기용 바지고요. 밑단이 살짝 접은 듯하게 연출이 되어 있는 정말 깔끔한 스타일의 바지입니다. 제가 밑에는 이렇게 간절기용 바지 입고 위에 이 한지티는 정말 지금 봄부터 한여름까지 충분히 활용이 가능한 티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지금 바지랑 입었을 때 착용 컷은 이런 컷입니다. 베이지 색상입니다. 이렇게 이런 얇은 한지 느낌이고요. 정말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기본 카라로 깔끔하게 나온 티이기 때문에 제가 지금 플리츠 바지랑 입고 있지만 정장 바지나 청바지 위에다가 어디든 갖춰 입더라도 정말 편하고 깔끔하면서도 기본 티로 착용하실 수 있는 옷입니다. 예, 베이지 색상입니다. 핑크 색상입니다. 팔 라그랑 핏으로 나와 있고요. 소매통 넓지 않게 나온 핏에다가 전체적인 기장감 지금 54 나오고 있습니다. 가볍고 편안하게 기본 스타일로 가지고 계시면은 두루두루 입을 수 있는 옷이고요. 이렇게 사이즈는 55부터 제가 88까지 추천드립니다. mimahouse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